구십 년대 홍콩 영화를 즐겨본 사람들에게 적룡에 대한 인상은 아마도 느와르 영화에서 머리 벗겨진 의리 있는 따거 정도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천구백칠십 년대에 꽃미남 대역으로 엄청난 인기를 누린 적이 있었습니다. 의기양양한 멋쟁이 청년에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중년 아저씨로 되기까지 적룡의 인생은 놀랍게도 홍콩 영화의 발전 맥락과 완벽하게 일치하여 감탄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오늘은 한때 홍콩 제일미남이라 불리기도 했던 따거 중의 따거 배우 적룡의 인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적룡은 광저우에서 태어났으며 본명은 단부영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두 명의 아내를 두었는데요. 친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오남매 외에 새어머니에게도 몇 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네 살에 홍콩으로 이주할 때까지만 해도 그의 집안은 여러 명의 가정부를 둘 정도로 부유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사업이 실패한 뒤로 가족은 경제적으로 쪼들렸고 생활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집이 너무 가난해서 학창시절의 적룡은 제대로 된 신발 한 켤레도 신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적룡이 학교에 다닐 때 한 번은 더위를 심하게 먹은 적이 있었는데요. 기절 직전 갑자기 자신이 신은 신발 밑창에 큰 구멍이 났다는 생각이 난 그는 친구들에게 들켜 웃음거리가 될까 두려워 정신을 벌떡 차렸다고 합니다. 가난은 그렇게 그의 삶을 짓눌렀습니다. 그는 학비를 낼 돈마저 없어 일찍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고 열 살도 안 된 어린 나이에 배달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나중엔 양복 만들기가 돈이 된다는 소문을 듣고 그는 다시 견습공이 되었습니다. 몇 년간 고생한 끝에 마침내 재단사가 되었고 월급이 이천 홍콩 달러로 오르면서 생활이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가 시간에는 영화를 즐겨보았는데 특히 무협 영화에 푹 빠져 자신이 대역이 되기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어릴 적 동생들을 지키기 위해 배워두었던 영춘권도 열심히 연습했죠. 천구백육십팔 년 적룡은 우연히 신문에서 쇼 브라더스 영화사가 훈련반을 모집한다는 소식을 보고 지원하러 갔습니다. 당시 이십이 세의 적룡은 키가 크고 잘생겼을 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무술 기초도 갖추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장점들 덕분에 장철 감독은 한눈에 적룡을 알아보고 그를 훈련반에 남겼습니다. 그러나 훈련반 졸업 후 적룡은 월급이 겨우 오백 홍콩 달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재단사보다 몇 배나 적은 금액이었기에 적룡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때 당시 쇼브라더스 영화사에 있었던 하관창 감독은 적룡에게 남자는 평생 직업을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며 양복 재단사가 평생의 직업이 될 수 있냐며 되물었습니다. 이 말은 적룡이 쇼브라더스 영화사에 입사하기로 결심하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데뷔 첫해 적룡은 영화에서 엑스트라 역할을 맡으며 다양한 무술을 배웠고 연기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말에 이르러서야 적룡은 생애 첫 주연작인 영화 사각에 출연했습니다. 한편 적룡과 같은 해에 쇼 브라더스 영화사에 입사한 강대위도 장철의 제자가 되었는데요. 그렇게 강렬하고 잘생긴 이목구비의 적룡과 청초한 이미지의 강대위는 홍콩 영화사상 가장 특별한 인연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두 사람은 여주인공 없이 영화 쌍엽의 주연으로 출연했습니다. 두 사람이 한 화면에 등장하면 아무리 아름다운 여주인공이라도 뒷전으로 밀려나야 했습니다. 장철 감독은 마치 그들이 서로의 공식 파트너라고 확신한 듯 각 영화마다 두 사람이 스크린에서 우정과 싸움을 반복하고 생사를 함께하는 한편 한편의 무협 영웅담을 써내려갔습니다. 적룡과 강대위는 그렇게 쇼 브라더스 영화사의 신세대 무협 스타로 떠올랐고 무려 사십 편이 넘는 영화에 함께 출연했습니다. 그 시절 두 사람이 함께 출연했던 영화로는 신의파리, 보표, 권격, 십삼인의 무사, 오호장, 자마 등이 있습니다. 그 뒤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적룡은 대역 이미지와 완전히 반대되는 역할을 시도하며 영화 서태후와 영태흡혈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강대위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감독과 드라마 분야로 전향하기 시작했는데요. 반면 적룡은 또 다른 무협 인생을 시작하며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당시 가장 흥행한 작품은 고룡의 무협물이었는데요. 고룡은 적룡에게 가장 무협적인 기질이 있다고 생각해 그를 캐스팅했습니다. 그렇게 초원 감독의 낭만적인 영상미와 고룡 소설가의 풍부한 상상력 그리고 배우 적룡의 멋지고 우아한 이미지가 어우러져 또 다른 무협영웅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 시절 그가 출연했던 영화로는 천해명월도, 초류양, 마검협정, 백옥노호, 초류양 편복전기, 다정검 갱무정검, 무송, 흑객, 소십일랑 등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내내 적룡은 말 그대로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비록 인기가 절정에 달했지만 그는 결코 오만하지 않았습니다. 업계의 친구들이 모두 고급 외제차를 살 때 적룡은 자신도 사고 싶었지만 형이 택시 기사라는 점을 고려하여 난처함을 피하기 위해 결국 포기했습니다. 나중에 그 돈으로 집 두 채를 샀는데 한 채는 형에게 다른 한 채는 자신에게 선물했습니다. 당시 적룡은 득이만면했습니다. 자신이 한순간 한물간 배우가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영화계는 놀랍도록 세대교체가 빨랐습니다. 팔십 년대 중반 쇼 브라더스 영화사가 쇠퇴하자 적룡이 주연한 몇 편의 무협영화는 모두 참패했습니다. 그러자 영화사는 어쩔 수 없이 방송계로 전향하기 시작했고 소속 배우 대부분은 이미 티브이비와 계약한 상태였습니다. 재계약을 기다리던 적룡에게 도착한 것은 편지 한 통뿐이었습니다. 그 편지에는 오랜 기간 헌신해준 것에 감사하다는 한마디뿐이었죠. 그해 그는 사십 세였는데요. 이 짧은 한마디로 그는 이십 년의 청춘을 바친 영화사와 끝을 맺었고 그의 대역 시절도 막을 내렸습니다. 그가 연기해온 역할은 대부분 대역이었지만 이제 영화 트렌드는 모두 코미디였습니다. 이후 한동안 그는 영화 출연 제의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체면을 세워 여러 영화사에 전화를 걸었지만 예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를 스카우트하려고 했던 회사들은 모두 거절하기에 일쑤였습니다. 그 시기는 적룡의 인생에서 가장 방황했던 시기였습니다. 그가 전성기일 때는 영화 출연 제의가 끊이지 않았지만 지금은 몸값이 급락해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그를 피했습니다. 한때 위풍당당한 자태를 풍기던 멋진 영웅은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늙어버린 듯 했고 머리카락은 더 빠르게 빠져나갔습니다. 다행히도 이런 곤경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서극은 영화 영웅본색 촬영을 기획하고 있었는데요. 뜻밖에도 당시 이 영화에 출연한 배우들 중 전성기를 누리던 장국영을 제외하고 다른 이들은 모두 몰락한 상태였습니다. 삼 년째 영화 작업을 하지 못한 몰락한 오우삼 감독, 출연작이 없던 배우 적룡, 그리고 당시 흥행 독약으로 불렸던 배우 주윤발. 바로 이 몰락한 인물들이 모여 영화사의 길이 남을 걸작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한편 당시 서극은 오우삼의 추천으로 신해성 영화사에 들어가 핵심 멤버가 되었지만 오우삼은 대만에 떠돌며 재능을 인정받지 못하는 고통을 겪고 있었는데요. 오랜 친구의 능력을 인정하기에 서극은 오우삼을 감독으로 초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캐스팅에 대해 논의할 때 서극은 유행이 지난 배우를 송자호 역으로 캐스팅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한때는 화려했지만 끝까지 본심을 지킨 베테랑 배우가 가장 좋겠다며 말이죠. 두 사람은 만장일치로 적룡을 캐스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영화 속 송자호가 대만에서 삼 년간 복역한 설정은 오우삼 감독이 소외되었던 경험을 은유했고 송자호의 그 명대사는 적룡의 실제 처지를 반영한 듯 마음 깊이 다가왔습니다. 영화는 전례 없는 성공을 거두었고 한때 몰락했던 배우들은 마침내 기개를 되찾았습니다. 적룡은 금마장 남우주연상을 수상했고 오우삼은 감독상을 수상했으며 주윤발은 흥행 독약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새로운 흥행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영웅본색의 성공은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뿐만 아니라 제작진의 진솔한 개인적 경험이 투영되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여 이후의 리메이크 작품들은 기술적 측면에서 차이가 없더라도 새로운 가치관을 담지 못한다면 결코 원작을 뛰어넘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영화는 개봉 후 삼천사백만 달러의 흥행 수익을 올리며 홍콩 박스오피스 기록을 단번에 깨뜨렸고 조폭 영화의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렇게 적룡은 대중들의 마음속에서 성공적으로 큰형님 이미지로 변신하며 또 한 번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 뒤로 그가 출연했던 영화로는 영웅본색 이, 은행풍운, 시티워, 일도경성, 적각비업, 취권투 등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그는 자신의 시대가 끝났음을 깨닫고 점차 영화계를 떠났습니다. 그는 더 이상 연기를 주업으로 삼지 않고 단지 카메오 출연만 했습니다. 한편 적룡의 아내 이름은 도민명이며 두 사람은 천구백칠십 년에 만났습니다. 당시 적룡은 이십사 세였고 도민명은 겨우 십사 세였습니다. 적룡은 당시 방송국에 인터뷰하러 갔었고 도민명은 방송국의 무용수였습니다. 또래보다 성숙한 옷차림을 한 그녀의 모습에 적룡은 그녀가 이미 성인이 되었다고 오해했고 첫눈에 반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팔 년의 열애 끝에 결혼했고 결혼 뒤 아들 한 명을 두었습니다. 아들 담준원도 이후 연예계로 진출했는데요. 적룡은 아들을 위해 연예계로 복귀했습니다. 이천삼 년 오십칠 세의 적룡은 중국 본토로 진출하여 드라마 황제의 딸 삼 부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그는 영화 천행자, 더 키드 프롬 더 빅 애플, 드라마 양문호장, 진양년, 향촌애정 십일 부, 나타강요기, 대반점전기 등에 출연했습니다. 적룡은 현재 팔십 세인데요. 그는 최근까지도 영화나 드라마에 가끔씩 출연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작품으로는 이천이십오 년의 드라마 신탐형 특첨입니다. 세월은 빠르게 흘러 용맹무쌍한 대엽은 이제 팔순이 되었습니다. 그 옛날의 영웅과 대엽은 이미 늙었지만 무림에는 여전히 그의 전설이 남아있을 것입니다.